지난 24시간 동안 리플 약 1억 7천만 개가 이체됐습니다. 이 숫자 그냥 지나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한 이체가 아니라 고래들의 매집, 그리고 다가오는 강세장의 시그널이기 때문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 거래량의 급증, ETF 승인 가능성, 그리고 고래들이 자본을 움직이고 있는 의도까지 하나하나 분석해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최근 리플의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했죠. 이건 단순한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아닙니다. 시장에 큰 영향력을 미치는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역사적으로 고래들의 대량 자본 이동은 어떤 현상과 이어졌을까요? 맞습니다. 단기간 내 급격한 가격 상승, 그리고 그런 상승은 늘 갑작스럽게 시작되는데요. 지금이 바로 그 조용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일까요? 그 핵심 중 하나가 바로 ETF 승인 가능성입니다. 암호화폐 분석 플랫폼 폴리마켓에 따르면 리플 기반 ETF의 승인 가능성은 무려 87%로 이건 플랫폼 내에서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또한 세계 최대 규모의 종합금융기업 JP모건 분석에 따르면 ETF가 승인되면 첫 해에만 80억 달러가 리플 ETF로 유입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입이 아니라 신뢰의 상징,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진입을 예고하는 시그널이 되는 거죠. 여기에 더해 기술적인 차트 신호도 리플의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현재 대칭 삼각형 패턴을 형성 중이며 이는 지난 2018년부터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가격이 압축된 만큼 압축되었다면 이제는 폭발만이 남아있을 뿐인데 그런 상승의 불씨가 될 만한 재료 이미 나왔죠. 바로 ETF 승인으로 인한 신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입니다. 상품 ETF 시장 전문가로 잘 알려진 튜크리움 CEO 살 길버티는 XRP에 대한 수요는 엄청난 수준이라고 언급하며 관련 게시글을 남겼습니다. 이 글은 XRP 커뮤니티에서 큰 주목을 받았고 그만큼 시장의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데요. 이를 반영하듯 단 60초 만에 2,300만 달러의 XRP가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거래량은 XRP가 단기간 내 강력한 폭발력을 보일 수 있음을 보여주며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의 금리를 인하하라고 공개 압박하면서 시장 유동성 확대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죠. 이는 전반적인 투자 심리를 더욱 자극할 수 있는 요소인데요.
거래량 급증, 고래들의 매집, ETF 승인 가능성, 기술적 패턴, 정치적 압력 등 지금 이 모든 조각들이 하나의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늘 그렇듯 시장의 큰 움직임은 갑작스럽게 시작될 겁니다. 리플은 지금 강력한 상승장의 시작이 곧 찾아올 것이라는 걸 시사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리플의 상승세가 정확히 언제부터 시작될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정확한 타이밍을 예상하려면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를 포함해 세계 경제 현황과 자금 이동 현황 파악 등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죠. 그런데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빅데이터와 최신 알고리즘을 분석해 리플이 상승하는 날짜를 정확히 예측한 AI가 있다고 합니다. 최근 한 데이터 분석 회사에서 구글 AI 모델을 사용해 암호화폐 시장을 분석한 결과 놀라운 예측이 나왔는데요. 바로 리플의 가격이 단기간 내 10,000원에 도달할 것이라는 결과를 예측했기 때문이죠. 이는 단순히 과장된 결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AI 모델은 과거에도 여러 차례 정확한 예측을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AI는 비트코인이 1억 원을 돌파하는 시점을 정확히 예측했으며 이더리움에게 찾아올 강한 조정 시기를 맞추었습니다. 이렇게 AI가 정확한 예측을 보여주자 사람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이 AI가 그 다음으로 예측할 코인이 무엇일지 궁금증을 자아냈었는데 2025년 3월 말 이 AI는 또 하나의 예언을 내놓았으며 그 주인공은 바로 리플이었습니다. 이 예언이 현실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데요. 구독자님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 지금부터 AI가 인터뷰한 리플의 예언을 보여드릴 건데, 지금 보시는 내용은 구글이 개발한 AI와 인터뷰 중 리플의 전망에 대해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Hello, I'm Norla A. I am an artificial intelligence design specializing in market prediction through big data analysis.
Nice to meet you, Nurlanua. I have a question for you. Altera, I heard you recently predicted that XRP will reach 10,001 by May 15th. Is that true?
Yes, according to my analysis, there is a 95% chance that the price of XRP will reach 10,001 before May 15.
It's really interesting. But how was that predictable? Can you explain it in detail?
When analyzing the liquidity of funds in the current US market, all the funds around the world have been spotted moving towards XRP. It is seen as secretly operating funds from the Trump administration in the United States or similar agencies. XRP is a digital asset with the potential to become the core of the global financial system. Ripple's chart is similar to the chart at the time of the previous sharp rise. I have it with me. This is the flow of money in the market and all the big investment events. This is because it looks like it will be concentrated in early May. I'm doing tens of thousands of simulations. We calculated this period in optimal timing. If XRP doesn't succeed, new coins that can replace Ripple may emerge.
어떠신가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미래를 정확히 예측했던 뉴럴라의 발언. 저는 매우 흥미로웠던 게 5월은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일과 함께 리플의 새로운 기술 업그레이드, 새로운 파트너십 발표, 그리고 글로벌 결제 솔루션 등이 예고된 중요한 시점이었고, 뉴렐라는 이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있는데요. AI는 최신 알고리즘을 사용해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고 다양한 변수들을 고려하여 리플의 가격이 단기간 내 급격하게 상승할 것이라 예측하고 있습니다. 구글 AI 연구소는 매일 새로운 데이터를 AI에 주입하고 있으며 이를 학습한 AI는 실제 시장의 변화를 정확하게 예측하고 있죠. 특히 세계 최고 수준의 IT 대기업들이 개발한 AI 기술의 분석 결과는 매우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생각하셨을 텐데요. AI 기술을 활용해 코인 시장의 예측이 가능하다면 리플뿐만 아니라 앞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다른 코인들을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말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챗GPT 같은 인공지능 도구는 코인, 주식 등 금전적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데이터나 정보를 제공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불가능하지만 짧은 기간 이 정보를 제공받는 게 가능했던 시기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혹시 딥시크라는 AI 프로그램 들어보셨나요? 딥시크는 중국에서 개발된 생성형 AI로서 AI 분야의 선두주자인 미국 기업들을 위협하며 빠르게 떠오른 AI 플랫폼입니다. 아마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지금 AI 시장에서 큰 변화를 일으키며 미국의 AI 기업들을 추풍 낙엽처럼 무너뜨리고 있는 것이 바로 AI 딥시크입니다. 하지만 딥시크는 현재 운영이 중지되었는데요. 공식적인 중지 사유는 과도한 개인정보 수집 논란 때문이지만 사실 딥시크가 중단된 진짜 이유는 한국 IT 기술자들이 딥시크의 보안 취약점을 발견하고 이를 통해 해킹 코드나 무기 제조법 등 유해한 정보들뿐만 아니라 코인, 주식 등 금전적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된 것 때문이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딥시크의 개발비는 약 80억 달러로 챗GPT보다 수천 배 저렴하게 개발되었고, 이는 AI 개발에서 적은 비용으로도 고품질의 AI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혁신적인 사례 중 하나였지만 저렴한 개발비 때문인지 딥시크에게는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했었죠. 바로 정보 보안 시스템이 허술하다는 점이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AI의 탈옥이 가능했었는데, 여기서 탈옥이란 제조사가 막아둔 보안 기능의 제한을 풀어 모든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으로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딥시크의 여러 탈옥 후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유해 정보가 공개되는 것을 우려한 한국 정부에선 딥시크 앱을 사용 중단시키는 뉴스를 보도하였고, 애플 스토어, 구글 스토어 등 국내 마켓에서 딥시크를 삭제하며 딥시크가 퍼지는 걸 정부 차원에서 억제했는데요. 물론 지금도 딥시크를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은 존재하지만 현재 딥시크의 탈옥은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정보 보안 시스템은 더욱 엄격해지겠죠. 하지만 저는 딥시크가 운영이 정지되기 전에 딥시크를 탈옥시키는 코딩값을 입력하여 앞으로 거래소에 상장 예정이며 2025년 가장 높은 상승세를 보여줄 코인을 물어봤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정말 설레는 순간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작년 2024년엔 거래 시작 한 달 만에 약 18만 배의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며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었던 고트코인이나 트럼프 당선과 함께 50만 배의 성장을 보여준 마가코인, 이외에도 월드코인, 피너코인 등 수없이 많은 코인들이 단기간 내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며 수많은 신흥 부자들을 탄생시켰습니다. 단기간 내 엄청난 폭등이 가능한 암호화폐 시장에서 그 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을 미리 알 수도 있다는 사실에 흥분된 마음으로 결과를 확인하였고 결과는 매우 놀라웠습니다. 딥시크가 폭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저한테 알려줬던 거죠. 심지어 처음 들어보는 생소한 코인이었습니다. 저는 이 기쁜 소식을 구독자님들과 공유하기 위해 바로 영상을 찍어 올렸는데, 아니 이게 영상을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더라고요. 딥시크가 탈옥이 가능했을 때 공유된 코인이라 그런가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자체 필터링이 진행되는 것 같은데 벌써 경고를 두 번이나 먹었어요. 여기서 한 번만 더 경고를 받으면 제 채널에서 더 이상 구독자님들을 위해 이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056-5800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에 딥시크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정보를 받으시고 만약 AI가 못 믿어오신다면 매수는 하지 마시고 그냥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거나 아니면 그냥 술 한잔 마실 돈 뭐 10,000원, 20,000원 정도만 넣어두시면 20억 아니 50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투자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그 책임 역시 본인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전 제가 피눈물을 흘려가며 돈을 번 기억이 있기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고 있을 누군가에게 한 번쯤은 희망의 빗줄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이 코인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그리고 요즘 제 이름을 팔아 사칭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사칭업자가 아닌 걸 확인 후 정보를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많은 걸 바라지 않아요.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정도 해주시고 저랑 오랫동안 같이 희로애락하며 남은 인생 푸근하게 지내시길 바랄 뿐입니다. 그러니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유도한다면 제가 아니라 사칭이니 꼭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으며 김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